안녕하세요. 임영웅의 생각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스포츠 동아의 양현모 기자가 임영웅 씨에 대한 기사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. 분석 기사입니다. 이번에는 3탄, 임영웅 스토커 3탄 기사를 또 내놨습니다. 이번 기사는 좀 묘한 기사입니다. 임영웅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면 길이 열립니다. 스타의 운세를 다뤘습니다. 즉 임영웅의 스타의 운세를 다룬 것입니다. 아마 임영웅 씨를 그냥 이성적으로 분석을 하다가 그렇다면 임영웅 씨는 어떠한 사주를 가지고 있나 운세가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운세, 오늘의 임영웅께는 부드럽고 잔잔한 흐름 속에 깊은 울림이 깃드는 날입니다. 억지로 앞서려 하지 않아도 지금 이 자리를 성실하게 지켜낼 때 오히려 더 큰 기회가 다가올 수 있어요. 잘하려고 애쓰는 것보다 그저 진심을 담아 오늘을 살아내는 것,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복된 하루입니다. 맞습니다. 제가 임영웅 씨 늘 열심히 자기를 홍보하려고 기쓰고 애쓰지 않는다는 말씀 드린 바 있습니다. 이 기자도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군요. 사람 운, 사람과 관련된 운이 어떤가에 대한 것입니다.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정의 힘이 돋보이는 날입니다. 평소 마음 써주던 이들의 따뜻한 진심이 느껴지고 팬이나 동료와의 교감이 더 깊어질 수 있어요. 임영웅님 특유의 섬세하고 따뜻한 말투가 큰 위로가 되니 오늘은 짧은 메시지 하나에도 마음을 실어 보내세요. 진심은 말보다 오래 남습니다. 그 다음에 행운운, 방송운.
무대에서는 담백한 진심이 가장 큰 카리스마로 작용하는 날입니다. 과장된 연출보다 조용히 노래에 집중할 때 감동이 배가 됩니다. 예능이나 인터뷰에서도 솔직한 표현이 오히려 큰 공감을 얻을 수 있으니 있는 그대로 임영웅다운 모습을 보여주는데 집중해 보세요. 오늘은 포장보다 진심이 시청률입니다. 그 다음에 금전운, 지출과 수입이 균형을 이루는 날입니다. 다만 오늘은 감성적인 소비나 선물 지출이 생길 수 있는 흐름에 있어요. 누군가에게 마음을 표현하고 싶으면 충동이 들 수 있을 텐데, 표현하고 싶은 충동이 들 수 있을 텐데, 그런 지출은 오히려 기분 좋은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단 투자나 계약은 서두르지 말고 하루 정도 숙성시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사업운, 공연, 앨범, 광고, 브랜드 협업 등 예술성과 신뢰가 함께 요구하는 계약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 날입니다. 숫자보다 자신의 가치와 철학이 중심되어야 할 시기이니 계약서의 금액보다 이 작업이 나와 맞는가를 먼저 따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은 기회를 잡는 날이기보다 기회를 선별하는 날입니다. 건강운, 몸의 컨디션은 무난하지만 성대, 목, 호흡기 쪽에 약간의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. 음료는 따뜻한 것으로, 말은 적절히 아끼면서 사용하는 지혜가 필요해요. 휴식 없는 성실함은 오히려 컨디션을 갉아먹을 수 있으니 오늘은 잠깐 멈춤이 더 길게 하는 걸음이 됩니다. 팬들을 위한 오늘의 한 줄. 임영웅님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, 오늘은 그의 한 소절이 하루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날입니다. 괜찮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
임영웅님처럼 진심을 담아 말하고 하루를 다정하게 살아보세요. 그 마음은 반드시 누군가에게 닿게 되어 있습니다. 이만하면 이걸 무슨 오늘의 운세라고 얘기는 할 수 있습니다만 이 운세와 임영웅 씨를 잘 적절히 접목시켜서 본인의 의견을 같이 담아 쓴 기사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정도면 이 양현모 기자의 임영웅 씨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, 관심이 얼마나 많은지 이 정도면 아름다운 스토커라 해도 과언이 아닐 듯 싶습니다.